박정희가 동료 이름 불고 혼자 살아남았다. 1948년 10월 19일 제주 4.3 진압을 거부한 여수주둔 14연대가 반란을 일으켰고,
는 여수주둔 14연대가 반란을.
반란 숙군 작업 과정에서 남로당 군사총책 이재복의 비서 김영식이 먼저 체포되고 이때 명부를 발견. 며칠 후 1948년 11월에 박정희, 최남근, 김종석, 이재복 등 장교들을 차례로 체포함. 박정희는 1949년 2월에 좌익군인 중간 수준 가담 혐의로 무기징역을 판결받는다. 만약 박정희가 체포된 후 바로 명단을 제공했음 솜방망이 처벌을 받았을 건데 분명히 박정희는 중형을 선고받았다. 이건 박정희가 명단을 제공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이다. 48년 11월에 체포, 49년 2월에 판결. 약 4개월간의 기간이 있는데 4개월이면 충분히 숙군할 시간이 되고 박정희가 명단을 제공했음 저런 판결이 나올 수가 없다. 숙군 작업은 1949년 5월까지 계속되었지만 이미 1949년 2월 3월쯤에 대부분의 장교 병사들을 검거. 박정희가 명단을 제공했다기보단 이미 숙군 작업된 명부를 박정희가 제공한 걸로 하고 풀려났을 가능성이 있다. 당시 조사관 김점곤 장군도 좌익 명단은 이미 확보했다고 증언.
다 알려진 사람이고 김종석이라는 사람은 뭐 옛날부터 그 조직에 있는 걸로 우리 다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최남근 씨도 그렇고.
박정희는 이름을 분 게 아니라 조직 체계를 제공했다고 하는데 그건 면책 명분에 불과한 거라 봐야 한다. 좌익 군인 면책하려면 명분이 필요했기 때문에. 박정희가 동료 이름 불고 혼자 살아남았다는 발언의 진원지는 어디인가? 이와 같은 발언은 1989년 월간조선 조갑제 기자의 김한일 장군의 인터뷰에서 나온 건데, 김한일 장군은 백선엽, 김창룡, 저 셋이 연대 보증을 서고 석방시켰다고 했는데, 박정희를 구해준 사람이 어떻게 5.16이 일어나자 군복을 벗고 예편을 당했는가? 5.16 당시 나이도 50세가 안 되었다. 분명 좌천 성격인데 뭔가 앞뒤가 안 맞는다. 이와 같은 증언은 당시 이승만 정부를 움직일 수 있었던 미군 고위관리 하우스만의 증언하고도 배치가 된다. 하우스만은 원용덕 백선엽과 함께 박정희 구명운동을 했다고 증언, 김한일은 언급 안함.
And me. Separately, individually, on our own, went to President Rhee and said, no, you cannot execute Park Chung-hee.
See, President Rhee had a sign.
실제 하우스만이 언급한 원형덕과 백선엽은 박정희 정부 시절 고위 자리에 앉는 등 잘나감 김한일과는 달리 김한일 장군은 분명 박정희 정권에서 배제된 군인이었기 때문에 박정희에 대해 좋은 말은 할 수가 없었을 것이다. 뭔가 좀 과장되게 인터뷰한 게 아닌가 한다. 똑같은 예로 강창성 전 보안사령관을 들 수 있는데 이분 역시 박정희가 승마복 입은 사진을 일본 군복이라고 하면서 일본군 시절을 떠올리며 말을 탔다고 증언했지만 박정희는 기마병 출신도 아니고 정일권 총리가 기마병 출신인데 그분한테 승마를 배우고 찍은 사진을 강창성 장군이 좀 과장되게 표현한 거라 봐야 한다. 강창성 역시 김영삼 당시 총재 쪽에 붙은 사람으로 박정희는 디스할 필요가 있었고 그런 유언비어를 만들어낸 거라 봐야. 박정희 주변은 온통 적들 뿐이었으니 그가 실각하고 안 좋은 말만 나온 거라 보여진다. 사실 하나회도 박정희가 맨 처음 군복을 벗겼다. 윤필용 사건 등 하나회와 박정희도 좋은 관계가 될 수가 없고 그렇다면 왜 박정희는 살아남은 건가? 결론부터 말하면 일본 육사 출신들은 숙군 과정에서 구제 움직임이 있었던 걸로 보인다. 당시 검거된 군인들 중 일본 육사 출신은 박정희, 김종석, 박원석 3명뿐이고 오일균과 최병건은 일본 육사 입학은 했지만 미수료자들, 이중 살아남은 건 박정희와 박원석. 김종석은 전향을 거부했고 하우스만이 역시 김종석한테도 전향한다고 한마디만 하면 구제해준다고 했지만 김종석은 거절함. 하우스만이 일본 육사 출신들은 아깝다고 보고 고급 장교에 속했으니 전향 권유, 박정희, 박원석, 김종석이 육사 졸업자들 2, 3인을 구제한 거라 봐야 한다. 오일균과 최병건 등도 일본 육사 입학은 했지만 졸업자는 아니었다. 육사 미수료자들은 숙군에서 살아남지 못했다. 일본 육사는 사실 조선인은 전체 졸업자 수가 30명 정도가 전부다. 일본에서도 와세다 대학만큼이나 들어가기 어려운 곳이고 조선인은 더욱더 힘든 엘리트 중에 엘리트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유명한 독립군 지청천 장군도 일본 육사 출신이다. 고급 장교에 속했기 때문에 장교가 필요했던 미군 측은 숙군에서 제외하고 전향을 권유한 거라 봐야 한다. 백선엽 등이 구제운동을 한 건 맞는 것으로 보이지만 백선엽은 당시 계급이 중령에 불과했고 이승만을 직접 움직일 수 있는 위치는 분명 아님. 사실 박정희의 전향 시기가 언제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남로당 출신 대부분이 전향을 했다는 사실. 김일성이 박헌영 등 남로당 출신들을 전부 숙청하고 사형시켰기 때문에 남로당 등 박정희는 반북 성향이 될 수밖에 없었다고 봐야.
박정희는 하우스만 덕에 여순 사건 때 살아남았다고 볼 수 있지만 다시 또 박정희를 구제해주게 되는데 바로 5.16이 그것이다. 5.16은 사실 당시 상황은 친미 정권을 엎은 좌익 쿠데타였다. 이 공화국 장면 윤보선 정권은 역대 가장 친미적인 정권이었고 친미파 이후락이 정보국에 임명되었고 반공법, 데모금지법, 좌익 언론 탄압 등 극강히 보수적인 색채를 띤 정권이었다. 그런 정권을 뒤엎었으니 당연히 미국 정부가 대노. 군인들의 궐기 목적은 3.15 부정선거 가담한 군인들 쳐내라는 것이었고 장면 정권이 정군 군개혁과 4.19 발포자 정치깡패 처벌엔 소극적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국민 불만이 높아짐. 4.19 발포자를 솜방망이 처벌하자 다시 국민들은 데모 시위, 이에 특별법으로 재심판하겠다고 했으나 이미 국민 신뢰를 잃어버림. 3.15 부정선거 군인들 정군 약속도 지키지 않아 군인들이 폭발. 허나 미국 입장에선 친미정권 쿠데타를 한 것에 대해 맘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빌미를 만들어서 진압에 들어갔던 상황이었다. 헌데 박정희가 하우스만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부탁, 결국 하우스만이 케네디 정부의 보증을 서줘서 진압이 안 된 것임.